혹시 저 같은 경험 있으신가요? 저는 첫애 키울 때 원래 아, 아기들은 늦게 자는 줄 알았어요. 밤 열두 시, 새벽 한두 시. 어, 저는, 어, 아이가 늦게 자는 버릇이 있기 때문에 아이의 뭐 여덟 시, 아홉 시 이때는 재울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뭐 빨라도 열 시, 열한 시 그때부터 이제 재울 생각을 했었고요. 아기가 너무 잠을 안 자서 밤에 아기띠를 메고 아기가 잠들 때까지 아파트 주차장을 정말 계속 빙빙 걸어 다녔던 그런 생각도 나고요. 나중에는 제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남편이 차에 태우고 재워보자고 해가지고 차를 타고 아기가 잠들 때까지 주차장을 계속 빙빙 돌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을 거쳐 잠을, 아이 잠을 재우는 것 때문에 무척 힘들어 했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이비에스 다큐를 통해서 수면의 중요성과 수면 부족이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이제 다큐멘터리를 보고, 아, 당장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내가 변해야겠다 굳은 다짐을 하고, 어, 수면 교육을 시작했습니다. 그때가 둘째가 태어나고 이제 조리원에서 집으로 돌아온 지 얼마 안 된 시기였는데요. 그때부터 한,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제가, 어, 저녁 여덟 시부터 불을 끄고 아이와 함께 누워서, 어, 이제 잠을 자기 시작했는데요. 정말 한 일주일 동안은 제가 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첫째가 깜깜한 방, 방에서 정말 매일 노래를 부르고, 어, 그 깜깜한데도 장난감을 미리 이제 이불 속에 숨겨놨다가 놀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둘째까지 정말 순하게 잠을 잘 자던 둘째까지 깨워서 점점 인내심의 한계를 느끼게 됐고, 아, 정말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을 매일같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정말 하루하루 버텨야 된다는 생각뿐이었고, 어, 지금 아니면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인내하고 또 인내하면서 그렇게 한 달 반이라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 드디어 아이들이 아홉 시가 되면 스스로 이제 스르르 잠이 들기 시작하다가 점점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빨라지더니 이제 한 여덟 시 반 정도 되면 아이가 이제 두 아이가 잠들게 되었고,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도 처음에는 막 새벽 다섯 시, 여섯 시, 또 여섯 시 반, 일곱 시 이렇게 점차적으로, 어, 늘어나게 되더라고요. 어, 수면 교육을 할 때 제일 어려웠던 점은 남편이 늦게 끝나고 퇴근하고 오는 경우에 제가 아이 둘을 재우느라 남편의 저녁을 차려줄 수가 없었, 없거나 또 첫째가 아빠를 보고 싶어 해서 조용히 살금살금 들어오는 아빠의 문소리에도 벌컥 일어나서 달려가는 바람에 아, 이 상황이 지속이 되면 수면 패턴을 이 원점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수면 교육을 시작하면서는 남편과 상의를 해서 아이들이 적응하는 동안은 서로 이제 도와줄 수 있도록 이렇게 사전에 미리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 뒤로는 셋째가 태어나도 큰 변화 없이 저녁 아홉 시가 되면 세 아이가 잠들고 거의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는 규칙적인 수면이 가능해졌어요. 또 저는 첫애가 기질이 아주 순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수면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아이가 통잠을 잘 못 자는 이유가 정말 다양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적절한 온습도, 불빛, 소리 등 다양한 환경적인 요인, 요인에 의해서 아이가 수면의 질이 달라진다는 것을 알게 됐고, 그래서 아이가 잠을 자다가 중간에 깨거나 잠을 푹 자지 못할 때는 아이가 자는 수면 환경을 점검하게 되었습니다. 어, 영유아 수면 교육은 스스로 잠들고 밤에 통잠을 자는 습관을 들이는 과정으로 생후 한 사에서 육 개월부터 시작하는 것이 적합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면 교육의 핵심은 규칙적인 일과와 일관성에 있습니다. 아이들이 잠을 푹 자면 성장, 면역력, 어, 정서 발달 등 전반적인 건강과 성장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 영향을 미친다고 해요. 혹시 저처럼 아이 수면으로 인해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부모님이 계시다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